여러분들 과연 지금 국어 공부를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논리가 아닌 그냥 단순한 뜻풀이, 지식, 한 문장 한 문장에 매달리는 독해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다면 국어 성적은 크게 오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학력고사에서 수능으로 바뀐 이유를 알고 있습니까? 학력고사는 내용, 지식을 그대로 묻는 시험이에요. 근데 이게 학생들의 발전이라든가 우리 사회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고 해서 수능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면서 학생들이 낯선 작품을 보더라도 스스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도록 하자. 지문의 내용을 전혀 몰라도 그 시간에 그 지문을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독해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 그 능력을 묻도록 하자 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수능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도 여러분이 풀었던 문제들, 작품 내용들이 그대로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맞출 수 있게 되면 나는 공부를 잘한 거야 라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철저하게 중요한 거는 수능 국어는 최근에 더 논리적으로 문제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논리라는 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제 수업을 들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논리라는 걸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두 개 이상의 무엇인가가 존재하면, 예를 들면 두 문장이 존재한다면 두 문장은 같은 범위 속에서 범주를 가지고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서 사과에 대해서 맛을 이야기했다면 이어지는 뒷문장도 맛, 달콤하든 씁쓸하든 그 맛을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고, 사과가 둥글다고 말했으면 뒷문장도 둥근 모양에 대해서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문학 같은 경우에 논리적으로 접근한다는 말은 문학 작품과 문학 작품을 이해할 수 있는 보기 또는 선택지라는 것이 두 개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한다면 현대시든 고전시가인 작품과 보기라는 비문학 지문은 같은 범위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시라는 것의 시어들의 의미를 작가가 아닌 이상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50만 학생이 똑같이 해석할 수 있는 기준인 보기라는 설명문이 주어진 거예요. 이 설명문과 문학이라는 두 개는 공통의 범위에 있어야 되는데 그 공통의 범위가 바로 뭐냐면 보기라는 설명문이라는 거죠. 왜? 우리 시에 나와 있는 시어는 작가들이 아닌 이상 알 수가 없겠죠. 또 한 가지 이유는 50만 학생이 문학을 해석할 때 50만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시험이 되기 위해서는, 그것도 논리적인 시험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개 중에 하나의 범주와 동일한 범주에 있는 것을 찾아내 봐라. 이게 논리적인 시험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학은 보기를 보고 선택지를 먼저 보면, 아, 이 작품이 어떤 기준에서 해석해야 되고 문제를 풀어야 되네 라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문학 작품의 내용을 일일이 암기하고 그 보기나 선택지를 무시한 채 내가 작품을 먼저 봤다가는 내가 내 멋대로 해석하는 게 돼버린 거예요. 50만 학생들이 똑같이 봐야 될 기준을 버린 우리가 잘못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비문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비문학에서는 첫 문장이 다음 문장의 공통 범위를 결정하고 사고 확정하면 첫 단락이 나머지 단락의 제일 앞부분이기 때문에 기준이 설정되어서 뒷단락들이 어떤 순서로 어떤 내용으로 전개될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문학 공부의 본질은 보기라는 것과 보기를 더 자세히 풀어준 선택지를 통해서 어떻게 문학작품의 핵심을 잡고 나의 주관이나 감이나 지식이 아닌 객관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가, 이걸 1년 동안 연습을 해야 되고요. 비문학 같은 경우는 첫 문장을 보고 나머지 문장을 뭐가 나올 거라는 범위를 잡고 예측하면서 빠르게 읽을 수 있는지, 더 나아가서 첫 단락을 보고 나서 본론의 내용들이 어떤 것들이 어떤 순서로 나올 거라는 걸 예측하면서 빠르게 읽을 수 있는지 훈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현장 강의에서 다른 선생님들과 달리 단순히 모의고사 문제 주고 뜻풀이 해설서를 주는 과제가 아닙니다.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빨간 논리 첨삭 과제를 줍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문학 같은 경우는 현대시 있다고 한다면 현대시와 보기 그리고 선택지만 보고 이 보기를 정확히 무엇을 요구하는지 기준을 잡은 다음에 이 보기의 기준을 가지고 선택지랑 연결시켜 봐라. 선택지는 보기의 내용 안에서만 풀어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두 개를 합쳐서 왜 그것이 정답이 되는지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정답이 되는 부분들을 지문 가서 설명하랍니다. 그거를 일일이 주관식으로 써오면 담당 조교분들이 일일이 논리 사고 과정을 첨삭을 해주는 거예요. 비문학 역시 똑같이 각 영역별로 지문을 주고, 야, 첫 문장의 핵심이 뭔지 잡고 첫 문장에서 어떤 범위를 이야기하는지를 써오고, 더 나아가서는 서론은 그 앞으로 전개될 내용이 뭔지를 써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본론을 읽어가면서 각각의 단락들의 핵심을 첫 단락의 범위와 연결시켜서 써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일일이 논술 그 이상으로 꼼꼼히 저희 조교들이 첨삭을 합니다. 이 과제의 목적은 우리가 그동안 배워보지 못했던 내 멋대로 주관적으로 지식으로 문장만 쫓아가면서 독해했던 문학과 비문학을 논리적 사고과정으로 빠르게 읽는 그런 힘을 키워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저희 이벤트, 저희 공지사항에 들어가면 3월 25일 여러분들이 3월 학평을 보고 나서 이 중에서 비문학 중에 이게 어려워요. 그러면 그 부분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론에서 기준을 잡아라, 첫 문장에서 기준을 잡아서 예측한 부분들을 오른쪽에 쓰고 그 쓴 걸 가지고 또 본론에 있는 각각 단락의 핵심들과 연결시켜서 오른쪽 난에 써오는 것이 여러분이 도전하는 부분이고요. 문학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다고 느껴졌던 영역에 보기 문제를 정확히 역시 보기 옆에 구조와 핵심을 잡고 선택지를 그 보기와 연결시키고 더 나아가서는 선택지만 보고 선택지 안에 논리 관계를 찾아서 그것들을 서술해 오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 연구진들이 이제 50명을 선발해서 일일이 꼼꼼하게 첨삭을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국어라는 것을 논리가 아닌 감으로, 주관으로, 지식으로 하고 있었구나 라는 것들을 고쳐나갈 수 있는 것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통해서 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까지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빨간 논리 첨삭, 우리가 빨간 펜으로 첨삭하기 때문에 빨간 논리 첨삭이라고 한 거고요. 1대1로 우리가 담임 조교들이 집중적으로 첨삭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의 논리 사고 과정 우리는 알게 되고 어느 분이 약한지를 교정해 주거든요. 그래서 논리가 어렵다고 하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체득하게 하는 목적이죠. 여러분들이 이게 조금 어렵다고 등한시하게 되면 결국은 수능날 국어는 여러분이 혼자 읽어야 되는데 주관으로 멋대로 감으로 풀다 보니까 모의고사 때 1등급 나온 친구들도 수능날 3, 4등급이 나오는 거고요. 평상시 3, 4등급 나온 친구들이 수능날 등급이 올라갈 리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방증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1등급 88, 2등급 83, 3등급 70몇 점 이런 것처럼 등급이 딱딱 나눠지는 거죠. 왜? 평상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선생님들이 설명하는 것만 받아 적기만 하고 선생님들이 주는 자료들을 읽기만 하고 그 지식을 가지고 접근하려고 하니 혼자 논리적으로 읽어갈 수 있는, 혼자 읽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출제한 시험의 의도를 캐치를 못하게 되는 거니까 점수가 오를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그런데 제 수업 들었던 친구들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모의고사 때는 한 번도 시간 내에 못 풀었는데 수능날 오히려 시간이 남았어요 라고 말하는 친구가 많아요. 왜 그럴까요? 일반 모의고사보다도 수능은 더더욱 논리적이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연습하는 경우는 정말 빠르게 읽히고 빠르게 정답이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샘플을 보여드릴 테니까 이런 거 보면 이제 비문학이에요. 여기 항목이 첫 문장에서의 핵심이 뭐냐 라는 거, 첫 문장에서 기준을 잡았니? 그러면 이제 첫 문장 핵심을 써오면 저희가 이게 틀렸는지 맞았는지를 서술해 주는 거고요. 또 앞으로 정리될 내용을 예측해보자 라고 이렇게 써오면 그 예측이 맞는지를 저희가 첨삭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체크리스트를 제가 봅니다. 자, 비문학으로 봤을 때 우리가 서론 기준으로 통해 본론을 독해했니? 등등의 항목들을 다 분류해서 체크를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가장 서론에서 핵심 부분들 정리를 해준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다 여기에 서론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준 거고요. 단락별로 핵심들을 써오면 오른쪽에 저희가 빨간 펜으로 왜 어떤 지문을 봤어야 되는지를 일일이 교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전체적인 것들은 꼼꼼히 설명을 하고 있고 전체적인 코멘트를 보여줍니다. 이가 어떤 부분이 약하고 뭘 좀 더 해야 돼 라는 전체적인 약점, 강점 등등을 보충해서 설명해주는 방식입니다. 자, 문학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논리로 보기를 분석하는 거죠. 보기를 제대로 이렇게 구조화했는지를 보고 저희가 이거를 다시 빨간 펜으로 분석을 해주는 거죠. 아주 굵직하게 줄거리와 연결시켜서 봐야 되는데 보기만 보고 줄거리와 연결 안 시켰네? 이런 것들을 구조화 또 시켜주는 겁니다. 이래서 실제로 논리 보기 써온 걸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다시 또 빨간 펜으로 일일이 다 첨삭을 합니다. 뭘 잘못 잡았는지를. 그리고 선택지 같은 경우도 선택지들이 왜 보기와 어떤 상관성이 있는지를 모든 선택지 항목을 하나하나 다 이유를 써와야 되고 명확하게 보기와 어떤 선택지가 관련이 있고 왜 이게 정답이 될 수밖에 없는지 지문을 안 가도 보기와 다른 선택지의 관계를 가지고 먼저 찾아보고 지문 가서 확인하는 방식으로, 그러면 저희 조교들이 다 일일이 선택지 분석까지도 분석을 해 드리는 거죠. 사실은 이거는 어떤 선생님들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 연구원들은 논리에 빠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논리로 모든 것들을 이렇게 빨간 펜으로 첨삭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기회에 논리 첨삭을 한번 받아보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논리사고 과정을 교정하는 거니까 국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적이 안 오른다고 하는데 열심히 한 게 억울하잖아요. 열심히 한테 배신당했잖아요. 그 이유는 딱 하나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인 것이지 여러분의 노력한테 뭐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 논리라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국어는 단숨에 5등급도 1등급으로 갈 수 있거든요. 많은 학생들이 재수없던 친구들은 5등급에서 1등 가는 친구들이 너무 많죠. 한 등급도 오르기 어렵다는데 어떻게 우리가 1등급으로 가는가? 그 비법은 바로 논리적 사고에 있다는 거죠. 크게 어렵지 않고 이것들을 훈련하면 빠르게 글을 읽을 수 있고 문학도 정말 빠르게 정답을 찾고 알쏭달쏭하는 이유가 사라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도 도전하면 되니까 이 도전은 여러분들 최인호로 와서 화면에 와서 최인호의 공지사항을 보면 어떻게 응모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가 아주 자세히 있습니다. 지금부터 28일까지 지원을 받으니까 반드시 도전해 보시고 여러분 한 번쯤 여러분의 논리사고 과정을 측정해보고 교정해보는 기회로 삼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